안녕하세요. 해나무 노는물이 달라요. 해노물입니다. 어, 천연 수제비누를 사용하시는 많은 분들이 수제비누를 계속해서 사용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가 수제비누가 너무 연해서 끝까지 사용하다 보면 물렁물렁해진다. 그래서 뭐 그 미끈미끈하고 좀 기분 나쁜 그런, 그런 감촉이 있고, 그래서 이제 싫어. 그것이 싫어서 사용하지 않는다, 사용을 중지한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런데 저는 수제비누를 몇 년 동안 사용하면서 그런 경험을 어, 전혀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저는 수제비누를 어떻게 보관하면서 사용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먼저 이것은 주방 비누입니다. 주방 비누를 사용하는 건 몇 년 됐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걸 보관하는 건 제 친구 추가 이걸 다이소에서 추천을 해줬어요. 음, 천연 비누는 이렇게 닿는 면적이, 바닥에 닿는 면적이 최소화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지 물렁물렁해지거나 그렇지 않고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구멍이 나 있어서, 구멍이 나 있어서 물 빠짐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마 다이소에서 이거를 샀었는데 제가 한번 이거 들어볼게요. 네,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다이소에서 샀었는데 지금은 다이소에서 이, 이 물건을 팔고 있지는 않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는 화장 그 목욕실입니다. 여기는 세수를 할 수 있는 세면대고요. 세면대 위에서는 지금 이 비누는 리베칭 비누입니다. 리베칭 비누. 이는 이렇게 닿는 면적이 더 적, 적게 이런 곳에서 그냥 이런 곳에 그냥 놓고 사용을 합니다. 물 빠짐이 좋고, 어, 그래서, 음, 그 끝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이 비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비누도, 이 비누는 지금 제가 이렇게 자석이 있는 홀더에 이걸 연결해서 쓰고 있고요. 저희 비누는 아주 끝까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빨래비누, 빨래비누를 이렇게 망에 담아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거는 이제 샤워실 아래에 있는 이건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홀더, 자석이 달려있는 홀더에다 이렇게 해서 떠, 떠서 그 닿는 면적이 없게 사용하고 있고요. 지금 여기 있는 이 플라스틱, 이것은 저희가 만든, 직접 만든 샴푸입니다. 저희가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아파트 공동체에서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만든 건데, 음, 잘 저희가 계속 이렇게 비누를 사용하다 보니까 만들었어도 잘 사용하지 않게 되더라고요. 그렇지만 가끔씩 한번 사용하게 됩니다.
네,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이것도 빨래비누고, 또 하나는 저희는 또 이렇게 이렇게 망에다 걸어서 걸어 놓기도 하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엠피 비누인데 엠피 비누는 마끈으로 묶어서 이렇게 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용하면 닿는 면적이 없어서 이, 이런 쉬운 엠피 비누도 끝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천연 그 비누, 천연 수제 비누 물렁물렁 끝까지 쓰다 보면 너무 연해서 물렁물렁해서 쓸 수 없다. 그래서 그 감촉이 싫어서 천연 비누는 쓰지 않는다 라고 말씀하시지 말고, 뭐 제가 쓰는 방법 외에 다른 방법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근데 제가 이렇게 쓰면서 이 비누들은 거의 물러서 못 썼다 라는 그런 경우는 몇 년 동안 사용하면서 없었습니다. 천연 주방 비누 사용을 여러분들한테 음, 적극 권유합니다. 해나물 노름물이 달라요. 해노물이었습니다.